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모아데이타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모아데이타는 저희가 7월 29일 날 촬영을 했습니다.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중요한 건 이제 오늘 상한가가 가서 우리가 들어가자, 진입하자 이런 게 아니라 저희는 이미 좋은 타점에 잡고 이미 수익이 많이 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재조명을 하게 됐습니다. 먼저 차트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차트를 이전 영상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영상을 좀 많이 찍었었고요. 아래쪽으로 오는 파동도 저점을 확인을 했고, 쌍바닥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타점에서부터 우리가 잡았었던 것 같고요. 대신에 우리 손절가를 잡았었던 것이 이 밑에 있는 흐름 쪽으로 가면 안 된다라고 제가 표시를 해놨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있는 이제 흘러내리는 차트 속에서도 지지라인과 위로 돌파했을 때 움직이는 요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했었고, 요 라인까지 터치하지 않은 상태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흐름 나쁘지 않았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모아데이타 최근에 이제 네옴시티 관련주로 굉장히 부각을 받고 있고, 수주를 이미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있을 때 주가에 대한 기대 심리로 이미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우리가 목표가까지 조금 홀딩을 할 수 있을 만한 재료가 있으면 저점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첫 번째 저점에 잡았고, 신규 매수자분들 입장에서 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신규 매수자분들 입장에서는 오늘 상한가를 갔으면 분명히 갖다 놓은 위치가 이전에 지지를 받고 저항을 여러 차례 받은 곳에서 분명히 갖다 놨을 거란 말이죠. 그럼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럴 때. 근데 제 생각에 지금도 좀 괜찮은 포인트 같습니다. 다만 위쪽으로 3,900원 정도 라인에 이전에 있었던 넥라인도 있고요. 저항대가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라인에서는 어느 정도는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고, 커뮤니티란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 밑에서 잡으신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께서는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는 타점이 왔다, 38%에 대한 타점이다 라고 커뮤니티란에 적어놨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최종 목표가는 저는 이전에 있었던 라인 4,610원, 이 위쪽에 그 헤드앤숄더를 그렸었던 양쪽 어깨 부분, 그리고 이전에 저항을 여러 차례 받았었던 부분까지 홀딩을 해서 93% 수익에 좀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갈 수 있는 것들은 저희가 좋은 타점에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랫동안 홀딩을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뭐 네옴시티 관련주로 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모아데이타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이제 저점에 있었고, 지금 나머지 뭐 현대, HD 계열 쪽은 다 위쪽으로 거의 올라가고 있어서 좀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무서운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 남겨드리는 종목들 다 눈여겨 살펴보시고 개인적으로 판단해 봐서 잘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아데이타 좋은 수익권이고 홀딩 의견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해 주시면 돈이머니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